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삼 단원 두 번째 시간으로 일 차 방정식에 대해서 단원 총정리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단원 전체 내용을 좀 살펴보면, 지난 시간에 우리 삼 단원에 주로 일 차식을 주로 내용으로 하는 음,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삼 점 육에서 삼 점 팔까지 방정식과 그 해, 등식의 성질, 일 차 방정식의 풀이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공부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삼 점 육 방정식과 그 해부터 정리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학습 목표는 방정식과 그 해의 의미를 안다입니다. 먼저 등식이라는 것부터 알아보죠. 자, 식 천 더하기 백 엑스는 팔천 이런 식이 있죠? 이런 식과 같이 등호를 사용하여 두 수 또는 두 식이 같음을 나타내는 식을 우리 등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등식이 뭐야? 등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식이 등식이야. 예를 들어서 이 더하기 육은 팔, 얘는 등호가 있으니까 등식이고 사는 이보다 크다. 여기에는 등호가 없죠? 그래서 얘는 등식이 아닙니다. 얘는 사실은 부등식이겠지? 그래서 등호를 사용한 식, 이게 등식인데 등식에는 좌측변과 우측변이 있죠. 그럴 때 좌측변을 우리 좌측변 몽땅을 좌변이라고 부르고 우측변, 우측에 있는 변을 우변이라고 불러. 그리고 좌변과 우변을 합쳐서 양변이라고 합니다. 양쪽 변 다 얘기해서 양변. 우리 그래서 뭐 양변에 똑같은 수를 곱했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그러면 문제 일 번, 다음 중에서 등식을 모두 고르세요. 등호가 있는 식이 등식. 그러면 등호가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습니다. 나머지는 없지? 그래서 등식은 이 번과 삼 번이 되겠지? 그래서 등식이라는 거 너무 쉬웠습니다. 등식은 등호가 있는 식이었어. 자, 그 다음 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경우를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경우. <clears throat> 우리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사라는 게 있어. 근데 x가 이를 집어넣으면 어, 삼 곱하기 일은 삼, 삼 더하기 일은 사에서 등식이 만족합니다. 그래서 x가 일일 때는 얘가 참이 되는데 x가 일이 아닌 어떤 다른 수를 넣으면 얘가 거짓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사 이런 식은 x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해. 그러니까 x를 참이 되는 값을 넣으면 참, 참이 되지 않는 값을 넣으면 다 거짓이 되겠지? 그래서 x의 값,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그런 등식을 우리 x에 대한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방정식은 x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그런 식이야. 그런 등식이야. 이때 문자 x를 방정식의 미지수라고 한다. 미지수. 주로 미지수는 x를 쓰는데 반드시 x를 쓸 필요는 없습니다. <coughs> 뭐 에이비씨나 엑스, 와이 같은 것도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 x의 값을 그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라고 한다. 주로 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방정식에 참이 되게 하는 값, 그게 해가 됩니다. 그래서 방정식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사의 해가 일인 것을 x는 일 이렇게 나타냅니다. 또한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것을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것을 방정식은 푼다 라고 우리 얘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다음 방정식 중에서 해가 삼인 것을 모두 찾으세요. 뭐야? x 대신 삼을 넣었을 때 만족하는 걸 찾으라는 얘기야. 삼을 넣으면 삼 빼기 사는 칠이 아닙니다. 삼을 넣어봐. 여기 육 되고 삼을 넣으면 여기도 육 돼. 오, 만족하네. 이 번 삼이 해가 됩니다. <coughs> 자, 삼 번 좌변에 삼을 넣으면 플러스 삼이 되는데 우변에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그래서 같지 않아. 해가 안 돼. 자, 여기다가 삼을 넣고 계산해볼까? 삼을 넣으면 육 빼기 일은 오가 되겠지. 여기 삼을 넣으면 삼하고 이거하고 약분되고 그러면 삼 더하기 이는 오. 맞네. 그래서 이 번과 사 번이 해가 삼이 된다는 걸 우리 계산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번, 사 번이 해가 돼. 또 한편 등식 x 더하기 이엑스는 삼 엑스. 이거는 신기한 게 x 대신 영 넣으면 좌변 우변이 다 영 나오고 일 넣으면 일 더하기 이는 여기 일 넣으면 삼 똑같아. 이를 넣어도 이 더하기 사는 육. 그래서 영, 일, 이 각각 대입하면 좌변은 다 영, 삼, 육, 우변도 영, 삼, 육이 나와서 서로 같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야? 해가 하나가 아니라는 얘기야. 지금 이런 등식은. 마찬가지 방법으로 x에다가 영, 일, 이 외에 다른 모든 숫자를 대입해도 이게 다 만족해, 여기다가. 백을 넣어볼까? 백 더하기 백 넣으면 이백이 돼. 그럼 백 더하기 이백은 삼백이지. 여기 백 넣으면 삼백이 돼. 그래서 <clears throat> 좌변값과 우변값이 x와 상관없이 언제나 같은 이런 등식을 우리 음, 항상 참이 되는데 이런 등식을 항상 우리 항등식이라고 불러. 그래서 x에 어떤 수를 대입하여도 항상 참이 되는 거 항등식이야. 항등식. 얘는 방정식하고 좀 다릅니다. 방정식은 특별한 x값을 넣어야지 만족해. 근데 항등식은 아무거나 넣어도 다 만족하는 걸 항등식이라고 해. 그럼 우리 항등식인 게 뭐 항등식인지 알 수 있습니까? 하는데 방법이 있어. 등식의 좌변, 우변을 각각 간단하게 정리하는 거야. 동류항을. 실제로 정리하면 양변이 같은 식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똑같은 식이 되면 항등식이고 조금이라도 다른 식이 되면 항등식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되게 쉽지? 정리, 동류항 정리 다 했더니 똑같은 식이 되는 거야. 어, 되게 쉽습니다. 다음 식에서 항등식을 고르세요. 이런 건 항등식이 아니야. x 더하기 이하고 영하고 다르잖아. 근데 이거 잘 보세요. 동류항 정리해봐. 오 엑스 빼기 x야. 얼마? 사 엑스 되지? 사 엑스는 사 엑스.
똑같이 사 엑스는 사 엑스니까 x 대신 아무거나 넣어도 만족하는 거야. 이런 거는 그냥 전형적인 방정식이야. 항등식이 될 수 없어. 근데 얘는 잘 봐봐. 어? 다른 거 같은데 자리 바꿔봐봐. 자리 바꾸면 얘네들이 자리 바꾸면 엑스 마이너스 삼인 거라 결국 똑같은 거야. 똑같기 때문에 아무거나 넣어도 만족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항등식은 이 번하고 사 번이네. 그래서 항등식까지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좌변, 우변, 동류항 정리 다 했더니 완전 똑같은 일 차식이 나왔어. 그럴 때 항등식이라고 부른다. 우리 그러면 삼 점 칠 이제 등식의 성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등식의 성질을 이해한다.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방정식을 풀 수 있다야. 우리 등식의 성질은 사실 너무 쉬워서 이게 뭔가요 할 때가 있어. 너무나 당연한 얘기 아닌가요? A하고 B하고 똑같아. 그러면 똑같은데 똑같은 걸 양변에 더해줘도 당연히 계속 똑같겠지. 그 다음 A하고 B하고 또 똑같아. 근데 똑같이 빼줘도 된다는 얘기야. 우리 이거 양팔 저울 같은 거, 뭐 윗접시 저울 같은 걸로 설명했었습니다. 그래서 똑같으면 똑같은 걸 더하거나 빼거나 똑같은 걸 곱하거나, 똑같으면 똑같은 수 곱해도 똑같겠지. 똑같으면 똑같은 수를 나눠도 똑같습니다. 단 영이 아닌 걸로 나눠야 되는 건 다 알지? 그래서 원래 에이비가 똑같을 때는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해도 계속 등식은 성립한다. 너무너무 당연한 얘기라 여러분이 저런 걸 왜 공부하지? <laughs> 가끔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냥 그게 그렇게 생각하는 게 당연한 거야. 자, 여기서 일로 갈 때 등식의 성질을 말하세요. 여기 x 플러스 이가 있는데 x만 남았어. x, 여기 플러스 이가 없어졌어. 어떻게 없어질까? 양변에 빼기 이를 해야지. 여기도 빼기 이 하면 이거 없어지고 여기도 빼기 이 하면 오가 삼이 됐잖아. 그래서 양변에 같은 수를 빼준다. 양변에 같은 수를 빼어도 등식은 성립한다라는 걸 이용했습니다. 그럼 이거는 이 엑스인데 x가 됐어. 얘가 나누기에서 없어져야지. 그래서 여기도 이 나누고 여기도 이 나누고 양변에 같은 수를 나누어줘도 등식은 성립한다. 양변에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라는 걸 썼습니다. 자, 우리 그럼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방정식의 해를 어떻게 구하나요? 우리 미지수가 x인 방정식 풀 때는 맨 마지막에 어떻게 풀어야 방정식 푸는 거야? x는 얼마, x는 삼, x는 사 이래야 방정식을 푼 거지. 그러면 방정식을 푼다는 것은 선생님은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 x를 혼자 남겨놓는 것이다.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서 이 엑스 플러스 삼은 칠이야. 그러면 x 옆에 이도 있고 삼도 있고 막 친구들이 있어. 그러면 얘네들을 다 없애고 x 혼자만 남는 거. 그게 방정식을 푸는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이나 삼을 어떻게 없애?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없애는 거야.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양변을 똑같이 빼주고 똑같이 나눠주면 x 혼자 남지.
그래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방정식을 푼다 이렇게 얘기해. 그럴 때 방정식 푼다는 것은 여러분 항상 x를 혼자 남겨놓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 어, 항상 그래서 x 주변에 있는 숫자들을 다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을까? 어떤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면 없애, 없앨 수 있을까? 라를 생각, 음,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다음 방정식을 푸세요. 자, x 혼자 남겨놓으려고 하는데 마이너스 삼이 있어. 어떻게 해야지 마이너스 삼이 없어져? 양변에 똑같이 더하기 삼 하면 없어져. 더하기 삼, 더하기 삼 하면 여기는 이게 없어져서 x는 더하기 삼 하면 구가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 여기 x 옆에 삼도 있고 일도 있어. 그럼 얘부터 없애야 돼. 얘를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양변에 빼기 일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도 빼기 일, 여기도 빼기 일 해주면 여기는 삼 엑스만 남고 여기다 빼기 일 하면 구 돼. 이제 여기 삼을 없애고 싶어. 그럼 양변에 이걸로 나눠준다. 혹은 보통 이제 얘를 역수를 곱한다는 표현을 많이 써. 삼의 역수를 곱해야 얘가 없어져. 그럼 이거 역수 삼을, 삼분의 일 곱하고 삼분의 일 곱해. 삼분의 일 곱하면 약분해서 x만 남고 여기 삼분의 일 곱했다고 해봐. 그러면 x는 삼이 되겠지? 그래서 양변에 역수를 곱해준다. 그래서 방정식 풀 때 이렇게 얘기해. 이항하고, 아, 이항 얘기 안 했구나. <laughs> 아직 얘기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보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등식의 어느 한 변에 있는 항의 부호를 다른 변으로 옮기는 것을 이항이라고 해. 이거 아직 설명하기 전에 선생님 써서 미리 얘기했는데, 자, 이항 지금부터 설명합니다. 더하기 이가 있어. 이거 원래 풀 때는 양변에 빼기 이, 빼기 이를 해야 없어져. 근데 양변에 빼기 이, 빼기 했다는 얘기는 어, 그렇게 하면 좀 불편해. 잘 봤더니 양변에 빼기 이 했다는 걸 이걸 얘가 이렇게 넘어갔다고 생각해도 되는 거야. 근데 넘어갈 때 부호를 바꿔야 돼. 플러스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돼야 돼. 그래서 원래 이거는 양변에 같은 수를 뺐다, 같은 수를 더하기 했다라는 건데 이게 이항했던 거랑 똑같아서 이제 같은 수를 더하거나 뺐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이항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양변에 같은 수를 뺐다라고 하지 말고, 아, 얘를 그냥 넘겨버렸다, 얘를 이항시켰다, 대신 부호 바꿔서 이항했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걸 우리 이항이라고 해. 그러니까 이항이라는 건 더 쉬워. 그냥 너 절로 넘어가 하면 없어지는 거야. 그냥 양변에 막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는 게 아니라 너 그냥 넘어가 하고 뻥 차버리면 얘가 부호를 바꿔서 넘어갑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래서 앞으로는 일차 방정식 풀 때 이항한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자, 그럼 이거 이항하면 어떻게 될까? 플러스 오가 이항하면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야. 어렵지 않지? 자, 마이너스 칠이 이항하면 플러스 칠이 돼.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머지는 다 그대로 있고. 자, 여기서 x가 이쪽으로 이항해. 그럼 x도 이항할 수 있어. x도 이항하나 이항하면 마이너스 x로 이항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어, 마이너스 x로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이엑스는 일로 이항하면 플러스 이엑스가 되고, 그 다음에 이거 플러스 삼이 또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이 돼. 동시에 두 개 이항할 수도 있어. 그래서 얘 이항하면 플러스 이엑스, 얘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이 된다. 그래서 이항은 어, 등호를 넘어다니는 건데 넘어다닐 때마다 플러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되는 걸 우리 이항한다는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삼 점 팔 일 차 방정식 풀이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봅시다. 자, 학습 목표는 일 차 방정식을 풀 수 있다. 일 차 방정식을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입니다. 자, 도대체 일 차 방정식이란 무엇일까? 자, 이렇게 일 차식은 영 이런 꼴이 나온 걸 우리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해. 일 차식은 영 이런 꼴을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해. 이게 중삼 가면 여기가 이 차식이 나와. 이 차식은 영 나와. 그럼 얘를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하겠지? 근데 그건 중삼 때 얘기고 일 차식은 영 하면 우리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럼 다음에서 일 차 방정식 고르세요. 일 차식은 영은 아니지? 그럼 얘를 이렇게 넘겨와봐. 그럼 이게 삼 엑스 빼기 사는 영 나와서 일 차식은 영 됩니다. 그래서 일 차 방정식 맞아. 근데 얘는 이 차가 나왔어. 그래서 일 차 방정식이 아니라 얘는 이 차 방정식이야. 얘 같은 경우는 이 엑스, 오 엑스 넘어가봤자 x가 안 사라지지. 안 사라지면서 다 절로 넘기면 그냥 x에 대한 일 차식이 되니까 그거 일 차 방정식 맞네. 자, 얘 같은 경우도 어떻게 해도 이게 안 없어져. y제곱이 안 없어지기 때문에 이게 일 차가 아니라 이 차입니다. 그래서 일 차는 일 번, 삼 번 두 개가 되겠네. 자, 그러면 일 차 방정식 어떻게 풀 수 있나요? 자, 일 차 방정식 풀 때에는 미지수를 포함한 항을 좌변으로, x 있는 건 다 좌변, 상수항은 다 우변으로 이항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이렇게 이항을 하고 나중에 동류항 정리하여 역수를 곱하면 x가 나오지. 그래서 미지수 있는 거 좌변, 상수항 우변으로 이항한다. 여러분 꼭 알아두세요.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은, 아, 일 차 방정식은 이렇게 아홉 글자로 풀이 방법을 얘기할 수 있어. 어떻게? 이항하고 역수 곱한다. 이항하고 역수 곱한다. 아홉 글자죠? 이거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 차 방정식은 항상 이항하고 역수 곱하는 방법으로 풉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실제로 풀어볼게. 자, x 있는 거 다 좌변, 상수항은 다 우변으로. 이거 십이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 돼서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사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게 방정식을 푼다는 게 얘 없애고 얘 없애는 건데 얘는 이항하면 됐어. 그럼 얘는 어떻게 없애? 역수를 곱해서 없앱니다. 양변에 칠분의 일. 그래서 칠분의 일을 양변에 곱하는 거야. 그럼 이거 없어져서 x만 혼자 남고 이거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항하고 역수 곱하면 됩니다. 다음 문제 또 풀어볼게. x 있는 거 다 좌변. x 있는 거 x를 다 좌변으로 오면 여기 마이너스 사 엑스 있고, 자, 여기 x 넘어가면 또 마이너스 x 돼. 다음 여기 십팔은 원래 있고, 여기 삼이 이렇게 이항해서 마이너스 삼으로 이항하는 거야. 그래서 x 있는 거 다 좌변, 상수항 우변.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 자, 얘는 십오가 돼. 그럼 양변에 이거의 역수를 곱하는 거야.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오분의 일을 곱하는 거야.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거나 이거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이제 드디어 x만 남고 이거 곱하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그래서 일차 방정식을 항상 이항하고 역수 곱한다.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항하고 역수 곱한다는 얘기만 알면 여러분 일차 방정식 다 배운 거야. 이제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풀면 되겠지. 자, 괄호가 있는 거 괄호 풀면 삼 엑스 어떻게 돼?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는 구 더하기 x고, 자, x 넘어가. x 넘어가서 계산하면 이 엑스 되고, 조금 빨리 해볼게. 넘어오면 플러스 십오라 이거랑 계산하면 이십사 돼. 그래서 x는 십이가 나오겠지? 그 다음 이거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십은 이십사야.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엑스고 이십만 넘어가면 이게 이렇게 넘어가면 플러스 이십 돼서 사십사 되네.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는 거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양변에 곱하면 이거 약분돼서 마이너스 십일 나오겠지? 자, 그 다음 어이구 어이구. 자, 그 다음은 이거 풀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오 엑스 마이너스 오는 십이야. 그럼 이거 둘 계산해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넘어가 플러스 오로 넘어가서 계산하면 십오가 돼서 x는 삼이 되겠지? 어, x는 오가 되겠지? 그 다음에 이거 사 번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팔 엑스 괄호 풀면 이게 분배 법칙에서 플러스 육 됩니다. 그 다음 십사 마이너스 칠 엑스고, 자, 팔 엑스인데 이게 마이너스 팔 엑스인데 얘가 쭉 넘어가면 플러스, 플러스 칠 엑스 돼. 그럼 마이너스 x 되네. 그럼 요거 마이너스 육으로 넘어오면 이게 팔 되고, 맞지? 십사 빼기 육. 그러니까 마이너스 x는 팔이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일 곱하면 x는 마이너스 팔이다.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지? 그 다음에 양 계수들이 소수 나오면 우리 풀기 어려워. 그래서 계수들을 양변에 이렇게 계수가 소수로 나오면 그냥 양변에 우리 등식의 성질, 양변에 십을 다 곱해서 십 곱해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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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을 다 곱해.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붙여져. 이게 십을 다 곱하면 여기다가도 이렇게 돼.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이렇게 푸는 거야. 이렇게 푼 다음에 이거 이항하면 오 엑스 빼기 이 엑스는 삼 엑스. 다음 이거 이항하면 어떻게 돼? 이게 마이, 플러스 이십이 마이너스 이십 돼서 마이너스 삼십삼 돼. 얘랑 만나면. 그러면 삼분의 일을 양변에 곱하면 x는 마이너스 십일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렵지 않지? 그래서 양변에, 아니, 계수가 소수이면 양변에 십 이런 걸 곱하는데 혹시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오면 백을 양변에 곱하는 수밖에 없어. 그 다음에 또 계수가 분수인 경우 있어. 그럼 분수를 그냥 놓고 풀어도 되긴 됩니다. 근데 되게 어려워. 막 통분해야 되고 이러니까. 그래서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또 양변에 곱해주면 계수들이 정수로 바뀝니다. 무슨 얘기냐? 이런 문제가 있어. 그러면 양변에 이 분모의 최소 공배수 육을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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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을 다 곱해야 돼. 여기만 곱하면 또 안 돼. 최소 공배수 육을 네 군데 다 곱해. 여기 육 곱하면 어떻게 돼? 육이 이거야 약분돼서 이 엑스. 여기 육 곱하면 십이. 여기 육 곱하면 약분돼서 삼 엑스가 되고 여기 육 곱하면 십팔이 돼. 이렇게 만들어 놓고 풀어도 똑같은 해가 나와서 이렇게 푸는 거야. 계수들이 분수이면. 자, 그래서 삼 엑스 넘어가면 이 엑스 빼기 삼 엑스니까 얼마? 삼 엑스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엑스 돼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이가 넘어가면 이게 플러스 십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육 되지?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육, 양변에 마이너스 일 곱하면 육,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육 됐지? 자, 그래서 일차 방정식 풀이는 어떻게 하느냐? 계수에 소수나 분수가 있으면 양변에 적당한 수를 곱해서 계수를 정수로 고치는 거야. 당연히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풀고, 그 다음에 미지수 포함한 x는 좌변, 상수항은 우변. x는 좌변, 상수항 우변으로 할 때 우리 이항한다는 표현을 쓰고 마지막에 이항한 다음에 양변에 x의 계수로 나눈다. 이거를 사실 x의 계수로 나눈다기보다 x 계수의 역수를 곱한다. 이걸 더 많이 써. 역수를 곱하는 거야. 그래서 이항하고 역수 곱한다. 삼 번이 이항한다고 사 번이 역수 곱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항하고 역수 곱해서 일차 방정식을 푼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활용 문제 어떻게 풀까? 활용 문제는 언제나 미지수를 무엇으로 놓을지 결정하고 이제 등식을 세워서 문제를 푸는 거야. 그래서 활용 문제는 언제나 미지수를 결정하고 식을 세우고 식을 푼 다음에 확인하기. 언제나 이런 식으로 미지수 결정, 식 세우고 식 풀고 확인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한 문제만 풀어볼까요? 활용. 자, 둘레가 사십팔이야. 그럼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육 센티미터 더 길어. 어. 그러면 이때 이게 네 개 다 더하면 사십팔이니까 이거 두 개만 더하면 이십사 되는 거 알아? 두 개만 더하면 이십사인데 이게 세로를 x로 놓으면 가로가 더 길다고 했으니까 x 플러스 육이라고 놓는 거야. 그래서 x, x 플러스 육이라고 놓을 수 있을 때 세로의 길이를 구하세요. 그러면 x 더하기 x 플러스 육 이거 두 개만 더하면 얼마일까? 전체 네 개 더하면 사십팔이니까 두 개만 더하면 이십사라고 했지? 그래서 이렇게 풀면 될 것 같아. 가로, 어, 가로 더하기 세로는 이십사다. 가로가 육 더 기니까 이렇게 됐어. 그럼 이거 풀면 이 엑스 더하기 육은 이십사고, 자, 육 이항합니다. 육 이항하면 마이너스 육 돼서 십팔 되고 x는 구가 되겠네. 그러면 구를 한번 넣어보자. 여기 구 되고 여기 구를 집어넣으면 여기 십오가 돼. 구하고 십오하고 더하면 이십사죠. 그러면 구, 십오, 구, 십오 하면 사십팔 맞는 거네. 자, 이렇게 해서 미지수 정하고 그 다음에 식 세우고 식 풀고 확인하면 됩니다. 자, 일 차 방정식 우리 활용까지 다 했습니다. 그래서 세로의 길이 구 미터 나왔고, 자, 여기까지 일 차 방정식 간단하게 정리했는데 여러분 여기까지 공부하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